미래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삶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미래를 향한 당당한 발걸음. 꿈을 향한 젊은 도전. Your Pride ROTC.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킨다. 국가의 진정한 힘은 자주 국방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60여 년의 시간 동안 시대의 변곡점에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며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ROTC. 사회 곳곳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대한민국과 함께 성장해왔으며 글로벌한 꿈과 이상으로 세계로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남들이 여러 개를 고민할 때 우리는 확실한 하나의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ROTC는 일반 대학의 재학생 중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우수 학군 사관을 선발하여 일정 기간 군사훈련을 실시함으로써 대학의 전공학문 완성과 더불어 소정의 군사지식, 실무 능력까지 갖춘 우수한 장교를 양성하는 과정이며 육군 최대의 장교 양성학교입니다. 학군사관 후보생은 학기 중 학군단에서 리더십과 군사 지식을 익히는 교내 교육과 방학기간을 이용 군사학교에서 장교가 되기 위한 군사훈련을 받으며 졸업 후 현역 소위로 임관하여 장교 과정 중 최단 기간 복무하게 됩니다.
나라에 꼭 필요한 사람, 헌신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학군단으로 오십시오.
모집 대상은 학군단이 설치된 대학의 대학 1, 2학년 재학생이며 5년제는 2, 3학년 재학생입니다. 지원 자격은 정시 선발 임관일 기준 만 20세 이상 27세 이하의 남녀 대학생으로 4년제 학과 2학년 재학생, 5년제 학과 3학년 재학생이며 학군사관 사전 선발은 4년제 학과 1학년 재학생, 5년제 학과 2학년 재학생으로 취득 학점은 80% 이상, 성적은 C학점 이상이어야 가능합니다. ROTC 모집 시기는 3월에 신청서를 접수하여 필기고사, 면접평가, 신체검사 순으로 1차와 2차로 나누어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원조회와 체력인증서까지 마치면 최종 합격자 발표를 통해 학군사관 후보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현재 서울대를 비롯한 전국 108개 종합대학에 학군단을 설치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장교 양성의 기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학군단 생활을 하면서 한계를 넘을 때마다 앞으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선발된 ROTC는 전공 학문과 연계된 병과 지원이 가능하고 학기별 3학점의 군사학 과목을 이수하고 방학기간 중 3회 각 4주간 입영훈련을 하며 초급 간부로서의 리더십과 관리 능력 배양, 전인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봉사활동, 문화체험 등의 경험을 쌓으며 국내 및 해외 군사문화 탐방, 문무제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바르고 유능함을 겸비한 미래 육군의 최정예 장교로 성장합니다.
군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전공과 연계하여 보직을 선택할 수 있고 각자에게 맞는 다른 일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학군사관 후보생으로 선발된 후에는 단기 복무 장교 장려금을 받으며 장기 복무 시에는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자유로운 대학생활과 더불어 폭넓은 위탁교육 기관을 보장함으로써 현역 복무 중 국내외 대학원, 해외 유학을 통한 석박사 과정 진학으로 원하는 만큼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군복무 기간 중 출퇴근이 가능하여 지속적인 자기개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임관 후 장교 급여 및 다양한 수당이 지급되고 아파트 지원과 군 운영 매장 이용, 휴가 시 호텔 및 콘도 이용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전역 시 목돈 마련의 기회를 갖게 됩니다.
우리는 후보생으로서 군과 사회 두 가지를 동시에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학군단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학군단에서의 경험은 누구도 쉽게 접할 수 없는 특별한 스펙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초연결사회 23만의 ROTC 출신은 군에서 익힌 리더십과 조직관리 능력을 바탕으로 정계, 재계, 문화계 등 각계각층에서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리더가 되었으며 국제화를 선도하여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전역 후 만나게 될 선후배들은 ROTC의 이름 아래 하나로 뭉쳐 엘리트 그룹의 인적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며 든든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한계는 없습니다. 어제의 나보다 당당한 내일의 나를 위해 대한민국 ROTC에서 마음껏 설계해 보십시오.
국가의 힘이 되고 싶으십니까?
확실한 미래를 원하십니까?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원하십시오.
무엇을 원하든 그 모든 것을 누릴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꿈을 향한 젊은 도전. Your Pride. ROTC.